안녕하세요. 워너비즈 대표 김혜영입니다. 저희 워너비즈는 일반인들이 혼자 접근하기 힘든 여성에 특화된 운동 방법과 식단, 그리고 무대에 올라가는 노하우를 전수해드리는 아카데미입니다. 워너비즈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통해 체질과 체형에 따른 많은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실패 없는 다이어트를 성공한 사례를 무대에 도전한 일반인들이 수상 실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워너비즈 식단은 요요, 다이어트 정체기, 효과적인 체지방 감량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운동량, 운동 강도에 따라 탄수화물 넣는 날을 선정해야 됩니다. 고탄수를 넣으시는 날에는 40분의 짧은 웨이트 트레이닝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저탄수를 넣는 날엔 유산소 또는 1시간 이내에 긴 웨이트 트레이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단기적으로 체내 수분이 올라 잠시 체중이 오를 수 있습니다. 일시적인 현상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눈바디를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